흐름을 좀 봐야지. 그잖아. 자, 좋습니다. 지금 어째 보면 방장 지금 다저스 마엔, 그 다음에 시애틀 승 막풀 남았거든. 막풀 남았거든. 한번 싹싹 먹어보자. 오늘 이미 와싱승, 캅스프렌, 미네승 이미 먹어놨다. 야이 아오이야. 그 이야기를 또 말라 꺼내노. 어제 다 어르고 달래고 다 했는데, 어제 방장 틀린 거 솔직히 전 한 13경기 중에서 소닉 하나 틀렸다 아이가. 어이? 13경기 중에서, 그러면 방장도 지금 10배 들어오고 이러면 막 씨발 방송 제목에다가 뭐 10배 적중 여러분들아 10콩 가가지고 100콩 획득 뭐 이런 말도 할까? 그렇게 안 하잖아 여러분들아. 자, 어서 들어오시고, 어제는 그 소닉 하나가 아쉬웠고, 오늘 또 뜨겁게 잘 마무리를 해 보입시다. 물부도 오늘 나쁘지가 않은데, 아따 이 새벽에 이 경기 보는데 보스턴이 벨로 계속 터트리고, 클불 같은 경우는 윌리엄스가 공이 진짜 좋았잖아. 경기 초반에 무사 1, 2루 위기인데 병살로 맞고, 그 다음부터는 197마일, 98마일 뿌리면서 카브 던지면서 공이 얼마나 좋았노. 근데 클불 이거는 또 아이고야. 아무튼 가자. <coughs> 가자. 유튜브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그리고 아프리카티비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경영 20년차의 실전 스포츠 분석 방송 시작해 볼까요?
기분비비님 별풍선 100개 달콤해.
일단 우리가 이번 주 돌아보게 되면 연승을 탔다가 연패를 탔다가 강승부로 시원하게 돌리고 흐름이 다시 좋을 뻔했는데 파나소닉 때문에 잠깐 주춤했다. 그자. 그래서 이렇게 한 주를 마감하기가 방장 입장에서 너무 아쉬운 거야. 그자. 그래서 오늘 물부는 지금 만약에 일단 주력은 부러졌어. 근데 우리의 오늘 계획 자체가 메인 부도 주력과 거의 뭐 동일 금액으로 진행되고 있잖아. 그자. 그래서 이미 애리조나 들어왔고, 그 다음에 다저스 마엔 할 거고, 그 다음에 시애틀 이거 들어와야겠죠.
전업대천님 별풍선 100개 달콤해.
그자. 그리고 이미 와싱승, 캅스프렌, 미네승 이미 들어왔죠.
동치미셔츠가님 별풍선 100개 달콤해.
그래서 일단 만약에 시애틀하고 다저스 마엔이 들어온다.
DJ 와방님 별풍선 100개 달콤해.
그러면 이 두 조합이 들어온다. 그러면 여러분들아 수익 이거 많이 나는 구조야. 맞지?
아니 맞잖아. 응? 만약에 다저스 마엔 시애틀 들어온다. 이거 수익 많이 나는 구조야. 왜? 이미 별 6개 이거 배당 좋았다. 이거 5배 넘는다 이거. 그죠? 그래서 일단은 놔두고 시애틀은 아까 1-4-3루 찬스가 있었는데 그 PK를 못 살렸지. 1조합만 올인했다고? 아, 그거 아니 그냥 맨날 이렇다니까. 아니 그러니까 아니 오늘 같은 경우는 어차피 이게 새벽 경기고 이게 오전 경기들인데 어떻게 이것만 베팅을 할 수가 있지? 응? 아니 그 방장이 여러분들아 얍실하게 운영을 안 하잖아. 어제 같은 경우에도 10배짜리가 들어오고 5배짜리가 들어왔는데도 어차피 어제 같은 경우에는 금액 조절 자체가 메인 1, 2에 집중을 하다 보니까 진짜 뭐 10배짜리 들어오고 5배짜리가 들어오더라도 방장이 막 와 10배 들어왔습니다 여러분들아 수익 많이 났죠 이런 말 아예 안 하잖아.
골뱅이 님 별풍선 100개 달콤해.
근데 오늘 같은 경우는 전형적으로 이 베팅 플랜을 보면 이거는 새벽 경기고 이게 오전 경기도 어떻게 이 두 경기만 베팅을 한단 말이고. 맞잖아 여러분들아. 방장이 여러분들아 얍실하게 운영하는 게 아니고 정확하게 운영을 하고 있잖아. 그잖아. 그래서 여러분들도 잘 생각을 좀 해봐라. 같이 움직이는 분들아 잘 생각을 해봐라고.
라라라 물결표 물결표 님 별풍선 100개 달콤해.
잘 생각을. 응? 좋아 보이는 경기 4경기 이야기해가지고 3경기 들어왔죠? 3경기 들어왔죠? 그러면 여러분들 4경기 중에서 3경기 잘 골라갔죠? 요지랄 안 한다니까 여러분들아. 왜? 방장도 예전에 15년 전에 따라 베팅을 해본 적이 있기 때문에 그 지랄 하게 되면 따라가는 입장에서 제일 열받는단 말이야.
베이비달러님 별풍선 100개 달콤해.
무슨 말인지 알겠죠 여러분들아?
신재현 팬님 별풍선 100개 달콤해.
자, 아무튼 놔둬놓고 제발 좀 여러분들아 상식적으로 가자. 이거는 진짜 전형적으로 우리가 이건 새벽 경기 가고 이건 오전 경기 가고 그 다음에 이거는 기본 베팅으로 베팅을 해놓고 이거는 일부러 이것도 묶어놨다 애가. 일부러 이거 오전 경기 끝나기 전에 묶어놨다 애가. 그자? 일단 놔둬놓고 자, 그러면 차분하게 한번 가보입시다. 자, 첫 번째 경기 사마하고 옥저데스. 일단 이 경기가 배당이 방장이 이제 배당을 예상을 했을 때 거의 동배 수준으로 줄 줄 알았거든, 진짜. 근데 해외 배당이 이미 새벽에 떴다 애가, 그자? 근데 이미 해외 배당부터 새벽에 사마 쪽으로 빠졌고, 그 다음에 자고 일어났더니 국내 배당들도 사마 쪽으로 배당이 빠졌어, 그자? 근데 양쪽의 상황은 똑같은 상황이거든. 똑같은 상황. 뭐 사마야 삼각편대 날라당기고 있는 상황. 그 다음에 옥저 같은 경우에는 삼각편대가 날라당긴 게 아니고 우리 누구야? 전병선이가 빠졌지만 그 자리를 신호진이가.
술 물결표물결표님 별풍선 100개 달콤해.
결국 어제 우리가 소닉 못 먹었던 이유는 딱 한 가지야. 그 4세트에서 말도 안 되는 디그 이후에 신호진이가 그 때렸던 거. 그거 안 때렸으면 아마 소닉이 이겼을 거야. 그죠? 그만큼 요쪽도 경기력이 너무 좋은 상황. 근데 오늘 같은 경우에는 어떤 변수들이 조금씩 있냐면 이게 분명히 어제 우리가 사마 분석하면서 항공 전 세계 모든 인간들 항공 가고 뭐 체력적으로 이야기하고 했을 때 방장은 뭐라고 얘기했다? 이거 체력적으로 접근하면 안 된다. 왜? 우리가 예전에 컵 대회에 이미 체력적으로 접근했다가 당했던 경우들이 워낙 많기 때문에 체력적으로 문제가 없다고 했잖아.
CK1901님 별풍선 100개 달콤해.
대신에 뭐라고 이야기했다? 이게 사마 같은 경우에는 오늘 이제 3연봉이잖아. 3연봉이 아니고 3일 연속이잖아. 그자? 그리고 이게 또 낮 경기잖아. 그자? 그러니까 오늘 같은 경우에는 이게 경기 초반이야 뭐 상관없다마는 경기가 진행될수록 체력적인 이슈는 분명히 나와. 이거 무슨 말인지 알겠죠? 이거는 기존에 우리가 경기를 많이 봐왔던 상황, 이런 또 상황도 많이 경험을 해봤기 때문에 이게 분명히 나온단 말이야. 반대로 옥저 입장에서도 이게 뭐냐면 얘네들이 하루 쉬었던 거는 사실이지만 우카전에서도 풀세트, 하루 지고 어제도 풀세트. 근데 풀세트인데 그냥 풀세트가 아니고 30점 세트를 두 번이나 갔던 또 세트도 있었잖아. 그래서 이런 이슈들은 분명히 오늘 경기에 있어서 양쪽 다 작용할 수밖에 없다는 거지. 그러면 요거 여러분들아, 분명히 방장 원래 애초에 이거 승패로 접근을 하려고 했거든. 근데 이 승패로 접근하기보다는 가장 good choice는 뭐다? 유리한 거는 냉정하게 사마야. 왜? 삼각편대가 요쪽 삼각편대보다 훨씬 더 공격력이 좋기 때문에 유리한 거는 사마지만 분명히 옥저가 한 세트를 따는 순간 이 경기는 어디까지 봐야 된다? 진짜 풀세트까지 봐야 되는 게임. 근데 생각보다 기준점이 많이 낮네요. 생각보다 한 184.5 이렇게 했으면 이 경기도 아마 패스했을 거야. 근데 182.5잖아. 그죠? 그러면 요 경기 같은 경우에는 진짜 두스가 넣을 수 있는 세트도 보여지고, 그 다음에 매 세트 한 팀이 25대 18, 25대 17 이렇게 나올 수 있는 구조의 게임은 또 전혀 아니라는 거지. 그러면 우리는 이 경기 뭐만 가자? 오빠만 갑시다. 됐죠? 배구 이제 질문 없지? 3화 경기 오버. 됐죠? 그 다음에
푸른밤그리고님 별풍선 100개 달콤해.
그쪽에 좀 포커스는 별로 두고 있진 않습니다. 그 다음에 일야 소뱅하고 니오넴데스. 자, 어제 결국 소뱅 경기 우리가 오바를 예상했잖아. 그자? 오바. 그래서 결국 오바를 해줬고, 그러면 오늘 같은 경우에는 그래 스튜어트가 나온다.
김성수 1981님 별풍선 100개 달콤해.
그 다음에 우에하라가 나온다. 결국 이 스튜어트 뭐야? 본인의 공만 던졌다 하면 상대 팀들이 못 친다. 왜? 워낙 구속이 빠르기 때문에. 그죠? 또한 이 우에하라 같은 경우에도 자투인데 끓기는 날 같은 경우는 좀 까다롭긴 해. 까다롭긴 해. 왜? 소뱅이 결국 주요 타자들이 자타다 보니까. 그죠? 근데 요거는 이 배당 대비 우리가 소뱅을 뭐 선호하고 소뱅을 반대로 가고 뭐 이런 경우도 있지만 오늘은 일반승이 좀 나쁘지 않을 것 같아. 그래서 이 경기는 딱 뭐만 가자? 딱 소뱅승만 갑시다. 소뱅승만. 됐죠? 일야 소뱅승. 그 다음에 자, 요미우리하고 이시다가 아니고 요코데스. 요코. 이 요미우리 그 다음에 요코. 어제 이제 우리가 또 이 경기도 요미우리 승을 예상을 했었죠. 그래서 요미우리도 드디어 연패를 또 끊었고, 그러면 오늘은 뭐야? 방장이 이 용뱅 투수는 싫어하지만 누구다? 멘데즈다. 그리고 언제든지 한 이닝에 두드려 맞을 수 있는 게 이시다다. 그러면 요거야 우리는 또 뭘로 가자? 요미우리 승으로 갑시다. 요미우리 승. 그 다음에 자, 주니치하고 히로데스. 요거는 조금 할 이야기가 조금 있죠. 왜 그러냐면 지금 이 히로가 지금 벌써 지금 몇 연패야. 하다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5연패 중이잖아. 그죠? 그리고 우리는 이번 시리즈를 어떻게 하고 있다?
김여분일이고님 별풍선 100개 달콤해.
승패로 접근하지 않고 연이틀 내내 언더로만 갔지. 그래서 어제 아래도 극장 언더, 어제도 언더. 그러면 오늘 같은 경우에 냉정하게 이야기했을 때
커피런치장님 별풍선 100개 달콤해.
그래도 홈 야나기냐 아니면 꾸준하게 선발 기회를 받고 있는 엔도지만 꾸준하게 못 던지는 엔도냐. 물론 또 엔도도 잘 던졌던 시즌은 있어. 있어. 근데 요거 한번 꺾자. 꺾는 게 무슨 말이냐면 결국 이 야나기도 완벽한 피칭이 나오는 시즌이 아니기도 하고, 그 다음에 히로 입장에서도 오늘 또 스윕전이기도 하고 그런 상황이다 보니까 언더 장줄이었지만 요거는 한번 꺾어가지고 오버로 갑시다. 됐죠? 주니치 경기 오버. 그 다음에 자, 롯데하고 세이브. 오지마가 나온다. 그 다음에 세이브는 불펜데이가 나온다. 그러면 어떻게 해석을 해야 되냐면 이 경기가 오지마가 나왔다. 그 다음에 팀이 롯데다. 그러니까 팀이 정배잖아. 그죠? 근데 정배인데 요거를 좀 정배 가기에는 조금 그런 게임이지. 왜? 선발이 오지마이기도 하고, 그 다음에 이 아오야마 결국 나왔을 때 무조건 1이닝 막을 거야. 근데 또 잘 던지면 1이닝만 던지는 게 아니고 2이닝, 3이닝까지 던질 수 있거든. 그러니까 전통적으로 이런 이 불펜 투수의 특징이 뭐냐면 kicking 동작 이후에 구속 140km 중반대 뿌린단 말이야. 140km 중반대. 그러면 바로 롯데 애들이 1회부터 두드려 팬다, 이런 그림을 그리기가 어려워. 그래서 이 경기는 승패로 접근하기보다는 기준점이 7.5제. 그러면 세이브에 빠따, 그 다음에 오늘 롯데에 빠따, 세이브에 빠따, 그 다음에 오지마도 끓기는 날에는 뭐 이닝 소화까지 해준다. 그 다음에 아오야마는 나왔을 때 바로 털리는 그림을 그리기는 힘들다. 그리고 나중에 버텨준다. 나중에 세이브 불펜들이 우루우루 나와준다. 그러면 이거는 언더가 좋아 보이는 게임이야, 이거. 아시겠죠? 그래서 세이브 경기 언더로 갑시다. 그 다음에 한신하고 야쿠데스. 와, 진짜 어제도 여러분들아, 한신, 와, 진짜 미쳤다, 한신.
검하다 비빔밥님 별풍선 100개 달콤해. 봄.
이 뭐가 미쳤노, 여러분들아. 아니, 그러니까 한신이 어제도 분명히 연장 가가지고 또다시 1사 만루가 위기가 나왔다 아이가. 근데 또 그거를 또 맞고 결국 또 이기는 게 한신. 그만큼 이 한신이라는 팀이 이번 연승 구간 동안에 분명히 져야 되는 상황들이 많이 나왔는데 지지가 않는다. 지지가 않아. 근데 오늘은 뭐야? 반장이 사랑하는 이토데스, 그 다음에 이 야마노 얼란데 결국 어제 아래 7이닝 호투한 건 있지만 좀 더 지켜봐야 돼. 왜 그러냐면 얘가 구속이 막 어마어마하게 나오고 막 공구위가 막 압도적으로 좋고 막 그런 유형이 아니란 말이야. 어제 물부 같은 경우는 방장의 클불승을 이야기했던 거는 뭐야? 단 한 가지, 이 윌리엄스, 여러분들이 라이브로 못 봤던 분도 있겠지만 방장을 라이브로 보면서 와, 이 인간 이거 미쳤다, 폼 미쳤다 해가지고 이 인간 하나 믿고 가자고 했던 거잖아. 근데 클불 다들 아시다시피 팀이 쓰레기라서 그런 거고, 좀 그게 어떻게 역전을 당하노? 일단 아무튼 그래서 이거는 한신의 지금 장줄이기 때문에 요거 한신 승과 그 다음에 한신 마엔승까지 갑시다. 됐죠? 자, 일본 야구 여기까지 질문. 이제 국야로 가보자. 국야로 가보자. 아직 시간 많다 여러분들아. 그 국야 편안하게 질문하세요.
커피? 아니, 괜찮다.
국야 편안하게 질문하세요.
집에 먹을 거 많다. 뭐 안 사도 돼. 이거 어딘데?
라쿠 경기는 패스.
스바?
자, 국야 질문하세요. 국야, 일야 질문 없어요? 라쿠 경기는 왜 패스하냐면
서울특파원님 별풍선 100개 달콤해.
노리모토 상이야 자기의 공을 던지겠는데 이 소타니 있잖아. 오타니 그 짭 소타니 얘 여러분들아 방월적으로 판단하면 안 돼. 그러니까 어제도 이제 우리가 이야기한다 애가 그 보스턴하고 디트 붙었을 때 매닝 나왔을 때 매닝 이 인간 이거 방월적으로 판단하면 안 된다고 했잖아. 근데 어제도 공이 좀 날리긴 했는데 보스턴이 타자들이 못 친 건 있긴 있는데 그래서 오타니 얘도 공은 나쁘지가 않다 여러분들아.
황금거북알님 별풍선 100개 달콤해.
그 좀 더 좀 지켜봐야 돼. 좀 더 지켜봐야 돼. 됐죠? 뭐 알아서 가시고. 자, 별다른 뭐 질문 없는 것 같고. 자, 국야로 갑시다. 국야. 어제 우째 보면 여러분들아 우리가 국야를 쭉 돌아보면 틀린 거는 딱 요 한 경기였죠. 그죠? 그죠? 왜?
노스카님 별풍선 100개 달콤해.
롯데 경기 오버 들어와, KT 승 들어와, 습 경기는 승패로 접근하기보다는 언더로 접근해라. 그 다음에 LG 경기는 일반 승부터 시작하는 게 아니고 1.5 마인부터 시작하자. 그리고 2.5 마인까지. 그죠? 그러면 오늘도 요새 그래 국야 재밌다. 나쁘지도 않고. 그러면 첫 경기 기아하고 롯데. 자, 어제는 우리가 분석했던 대로 기아 빠따 터졌고 그 다음에 롯데도 뭐야 윤영철한테 세 번 만나다 보니까 어느 정도 득점을 할 것이다. 뭐 이런 이야기대로 그냥 뭐 시작부터 그냥 오버가 텅 해줬던 게임. 그러면 오늘 같은 경우는 이거 좀 상황이 조금 다르지. 왜? 그냥 반즈가 아니고 후반기 반즈. 확실히 후반기 때 잘했던 반즈가 그 폼이 나와주고 있는 상황이고, 그 다음에 산체스야 첫날부터 이슈가 있다 보니까 그 다음부터 멘탈을 잡은 줄 알았으나 계속적으로 본인의 폼적인 부분들이 계속 말들이 많이 나오면서 계속 흔들리고 있는 이런 상황.
아라임님 별풍선 100개 달콤해.
그러면 오늘 이 경기 지금
야 인간아, 니 내랑 친하나?
이 경기가 롯데가 역배를 받았고, 그 다음에 이 뭐야 2.5 풀이 1.35고 온오버가 9.5거든.
어이?
그러면 가장 good choice는 뭐다? <laughs> 가장 good choice가 뭐다 여러분들아? 요거 2.5 풀 롯데로 가게 되면 편안할 듯. 여러분들아 아시겠죠? 요거 여러분들아 내가 볼 때 편안할 듯. 지금 한 44번 나가가지고 한 42번 들어왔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롯데 승도 보고 롯데 2.5 풀로 갑시다. 됐죠? 2.5 풀에. 그 다음에 자 KT하고 NC 요거를 우리가 길게 떠들 필요는 없잖아. 그죠? 길게 떠들 필요가 없어요. 왜 그러냐면 결국 패디가 나온다. 그래, 패디 진짜 말도 안 되게 롯데한테 5실점 그거 말고는 여전히 지금 공이 좋은 상황. 그 다음에 배제성이야. 긁히는 날과 안 긁히는 날의 차이가 극심한 상황. 그러면 오늘 같은 경우에 이거를 안 갈 수가 없는 구조잖아. 그래서 요거를 승만 갈 것이냐 아니면 마인승을 갈 것이냐 요건데, 딱 요거는 일반 승만 갑시다. NC 승. 그 다음에 자 한화하고 두산, 요거는 좀 생각해야 될 부분들이 좀 어느 정도 있죠. 자, 어제 솔직히 또 아쉬웠던 경기가 결국 두산전인데 동주가 동주하면서 곽빈이 곽빈하면서 결국 한화가 노시환의 투런이 나오면서 거기서부터 게임이 벙 터져버렸지. 그러면 오늘 같은 경우는 뭐야? 뭐야? 한화다. 근데 한화는 전통적으로 언더에 약하다. 근데 최완준이다. 그러다 보니까 한화는 또다시 물릴 수도 있는 상황이다. 그 다음에 두산. 두산이 은근히가 아니고 좀 그래 롯데스럽게 용병 투수들한테, 그리고 낯설은 부분들도 있고 그런 요소들도 있는 게임. 근데 요게 만약에 두산이 정배를 받았다면 우리가 좀 가기가 좀 부담스러운 게임이 됐을 건데, 요게 지금 또다시 이거 두산을 지금 역배를 줬거든요. 그러면서 어떤 상황이야? 이게 또다시 이제 2.5%를 주는데, 냉정하게 말했을 때 이것도 2.5% 가게 되면 괜찮을 수도 있는 게임이라고 보는데 요 경기는 조금 어렵다. 그래서 가장 good choice는 뭐다? 요거 한번 도전하자 오랜만에.
두산 경기 1로 도전 한번 하자. 1로. 됐죠? 1로 한번 도전하자. 우리 축구에서 이제 무승부 잡는 느낌으로다가 1로 한번 도전을 하자, 이 경기는. 그 다음에 자, 스카고 삼성. 자, 이 경기는 이제 어제 간단하죠. 뭐가 간단하다? 결국 삼성이라는 팀이 빠따가 분명히 좋았는데 자투가 올라왔을 때 힘든 구간들이 분명하게 나온다. 그 다음에 어제 우리가 이제 분석하면서 쓰기의 이 정배를 가기에는 물릴 수도 있다. 하지만 또 쓰기 마지막에 오승환 행님이 나와가지고 벌벌벌벌벌 떨면서 결국 끝내기를 맞으면서 사요나라 됐던 게임. 그러면 오늘 같은 게 광현이를 싫어하는 거는 사실이야, 방장이. 왜 광현이를 싫어하느냐? 혼자 자체 발광쇼가 많이 나온다 이 말이야. 그러면서 실실 쪼갠단 말이야. 그러면 우리가 쓰게 배팅했을 때 광현이를 믿고 갔을 때 슬슬 쪼갰을 때 우리 핸드폰도 쪼개고 싶단 말이야. 와따 라임 좋았어. 오늘 매니저 오늘 대본 잘 썼어. 오케이. 그 다음에 그러면 경기 속으로 들어갔을 때 이 경기는 뭐야? 전형적으로 오늘도 마찬가지야. 뭐가? 결국 강현이는 오늘도 피칭이 호투할 수 있는 부분이 보여지는 게임. 그 다음에 이 NC산 와이드너가 방출했을 때 방장도 약간 의아해했어. 왜? 와이드너도 본인의 공을 던졌을 때는 잘 던질 수 있는 날이 분명하게 오잖아. 그러면 또다시 쓰기라는 팀이 우투에 대한 징크스 또다시 발동할 수 있는 확률이 아주 높은 게임. 그러면 이 경기는 우리가 뭐만 간다? 쓱 경기 언더만 가자. 됐죠? 그 다음에 오늘의 라스트 게임. 자, 그러니까 여러분들아, 이 LG가 얼마나 고맙노, 얼마나 잘하노, 그잖아. 왜? 팀적으로 똘똘 지금 뭉쳐있단 말이야. 왜? 올해는 무조건 1위를 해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한 경기 한 경기 잡아야 되는 게임을 안 놓친다니까. 올해는 안 놓친다니까.
님 별풍선 100개 달콤해.
그러면 오늘 이 경기는 또 뭐야? 당연히 잡아야지. 왜? 창규를 방장이 싫어하는 거는 사실이지만 현 키움에 빠따. 그 다음에 이 김동규라는 친구는 또 뭔데? 요번에 이제 최원태하고 이주영이, 이름 뭐야? 타자. 걔랑 이제 트레이드를 하면서 이 같이 이제 1+1으로 트레이드 된 친구인데 아직 19살이야. 19살이고 전형적으로 3피처야. 근데 직구 구속이 144km. 근데 이거 그냥 끝이야. 무슨 그냥 더 이상 뭐 설명할 게 없어. 그러면 오늘도 마찬가지. 요거 스타트를 일반승으로 가는 게 아니고 1.5 마인승부터 스타트. 그래서 요거 어제하고 그대로 LG 1.5 마인승과 LG 2.5 마인승. 됐죠? 질문하세요. 그래서 오늘도 여러분들아 먹거리가 내가 볼 때 풍성하다. 풍성하고 딱 이렇게 방종하고 딱 이제 다저스 마인하고 시애틀 승하고 그러면 오늘 싹싹 먹고 오늘 5경기 싹싹 먹고 심하게 하자. 됐죠? 커비는 진짜 현 물부에서 제구가 제일 좋다. 아, 시애틀이 뜬 걸 너무 하나 나왔으면 좋겠는데. 질문하세요. 편안하게.
없다.
뭐라고?
없다.
네가 뭔데 없다고 난리야 이거. 질문하세요. 질문.
없으면
편안하게 질문하세요. 없나?
없다.
아, 조용해라 이거 인간아. 질문 없나요? 야, 홍면이 인사해라 오랜만에.
요새 보고 있어.
아, 잠깐만. 자, 그 알파카 인사해라. 문 열어주라, 문 열어주라. 뭐 밑에가 위에가.
밑에.
그러니까 시애틀 먹자. 야, 상제 오랜만에 왔네. 아이고, 상제야 어디 갔었노 이 인간아 이거. 어디 갔다 왔노 이거. 상제야 잘 지냈나? 상제야. 우리 방 또 이제 열흘 패도 우리 상제 우리 또 베팅을 안 하더라도 한 번씩 이렇게 들어와가지고 그래 형한테 그래 인사도 좀 하고 그래라. 그리고 그 뭐야 9월달에 숏 정모 있을 거거든. 그때 뭐 여친 아직 사귀고 있지? 여친 데리고 와도 되고 아니 불편하면 혼자 와도 되고 그냥 숏 정모, 큰 정모는 아니고 느바 하기 전에 숏 정모 있을 거거든. 그때 연락할 테니까 임마 형님 얼굴도 보고 해라. 야, 홍메리, 홍메리, 홍메리 인사하고 가라고.
왜? 없다가.
방종해야 되는데 뭘 좀 이따가야. 오늘 오빠들 화이팅 한번 하고 가라 빨리. 오늘 빨리 기운 좀 받자. 빨리 온나. 자, 마스크를 왜 쓰는데?
아, 그럼 마스크 좀 쓰고.
인사해라 그대로. 자, 가자. 이렇게 마무리 짓자. 자, 앉아. 앉아라.
좀 그런데?
아니 오늘 그 여러분들아 방장은 방구석에서 하루 종일 방송해야 되는데 홍메리 이 인간 오늘 뭐 해운대 간다네 여러분들아.
응. 응.
해운대. 그래가지고 뭐 하루 종일 뭐 자, 그래서 하나 둘 셋 하면 뭐 하냐면 방장이 오늘 이렇게 한다.
이제 문 열어줘야 된다. 응.
방장이 이렇게 한다. 내가 싹싹 하면 네가 김치 이렇게 해서 끝내라.
응, 알았다, 알았다.
알겠지? 자, 오늘 여러분들아 오후 경기 싹싹
김치!
꽉꽉 됐어 됐어.
된장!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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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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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채팅 사용하자님 별풍선
자, 요렇게 이제 마무리를 짓고 바로 방장은 여러분들아 배구 중계로 오겠습니다.
예라이. 훈훈하다 훈훈해. 아름답다 아름다워.
아름답다. 배구 중계로 오겠습니다. 여러분들아 시애틀 응원해보자. 여기까지. 홍. <laughs> 즐겁게 가자.